이차 방정식의 두 근이 일보다 클 때 실수 k 값의 범위를 구하여라. 자, 일단 이제 축을 먼저 생각해 봅시다. 축은 그냥 우리 이렇게 배운 대로 한번 해봅시다. x는 하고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. 자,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은, 는 하게 되면은, 어, k를 구할 수 있죠. 자, 그럼 보면은 아래로 볼록일 거니까 이렇게 될 거고, 이렇게 됐을 때 x는 k가 될 거라. 그 두 근이 일보다 크대. 근데 어, 그 두 근이 일보다 크려면은, 자, 이렇게 되고 두 근이 발생했죠. 이렇게 발생하고 이게 일보다 크다. 그럼 일이 여기 있어야 되겠네. 일, 일을 있고 일이 되는 거지, 지금. 어, 요런 꼴이 되는 거죠. 첫 번째는 지금 일보다 두 근이 커야 되니까, 그죠? 커야 되니까 이렇게 두 근이 커야 되니까 일단은 일보 일을 넣었을 때에 그거죠. 이 함수값, 즉 에프 일이겠지. 첫 번째 에프 일을 했을 때, 자, 에프 일은 일 마이너스 이 케이 플러스 케이제곱 마이너스 일이 영보다 일단 커야 돼. 그렇죠? 어, 이렇게 되고, 어, 케이제곱 마이너스 이 케이가 영보다 커야 되고, k, k 마이너스 이가 영보다 커야 되고, k는 영보다 작거나 또는 k가 이보다 커야 됩니다. 그 다음 두 근을 가져야 되잖아. 그죠? 두 근을 가진다는 말은 두, 두 번째 두 근을 가진 마, 말은 판별식 여기는 이제 사분의 d를 쓰면 되겠죠. 사분의 d가 영 이상이 됩니다. 중근도 되잖아. 이렇게 될 수도 있잖아요. 이런 식으로. 그죠? 어, 뭐 중근이 될 수 있어요. 어쨌든 뭐 중근 형태도. 그러므로 이거 중요합니다. 이거 영보다 크다 하면 안 되고 중근되는 영 이상 이렇게 해줘야 됩니다. 어, 판별식 d를 써봅시다. D를 쓰게 되면은 반의 제곱 k제곱 마이너스 k제곱 플러스 일이 되죠. 이것이 영 이상. 어, 항상 영 이상이 되죠. 일이니까. 그죠? 어, 이거는 항상 어떠한 값을 따라도 이제 두 근이 이제 발생하는 조건이 되니까 요거는 이제 다 된다 이 뜻이죠. 자, 세 번째. 요거 축 방정식 보이죠? 이거 x는 k. k가 어떻게 됩니까? 일보다 커야 되겠죠. 그죠? 어, 맞죠? K가 여기 일보다 크다. 이렇게. 그럼 이, 이 세 개를 다 만족해야 됩니다. 됐습니까? 어, 세 개를 다 만족하는 거는 여기서 영보다 작거나 또는 이보다 크다고, k가 일보다 크다.
그러니까 동시에 만족하는 이거죠. 그러므로 k는 이보다 크다가 됩니다.